의미 있는 어머님들, 가령 뭐 율곡 이의 어머님 사임당 같은 경우도 의미 있는 어머니였죠, 그죠?
네.
그런데 제가 이 뒤에 이야기하려고 했던 저는 가장 대표적인 어머니가 이순신 장군 어머니 같은 분들이에요.
네.
음.
이순신 장군 어머니도 찢어지게 가난한 분이야.
아.
왜냐하면 이순신 장군 집안이 원래 그 좋은 집안이에요.
예.
덕수이 씨 집안이라고 율곡하고 같은 계열 집안인데 초계 변씨라고 해서 어,
음. 음. 아이고.
그 신사임당은 이렇게 부잣집 딸이었는데 왜 그렇게 갑자기 찢어지게 돼, 가난하게 된 거예요?
누가?
신사임당.
신사임당은 가난하지는 않았지. 지금 이야기한 건 이순신 장군 어머니 집안이야.
이순,
예.
저기 중간에 딴 생각하면은 예.
<laughs> 이순신, 아니 이순신 장군 어머니가 신사임당인지 착각했어요. <laughs>
율곡 이 어머니.
아, 이건 편집해주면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이 율곡 이 어머니가 심 너무
이거 편집해. 나, 나중에 해주겠지. 예, 예, 예.
<laughs> 이순신 엄마가 신사임당.
이순신. 아, 제가 너무 오래.
영원히 문과 금지를 받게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과거 시험 못 보는 거야.
음.
문과 시험 아예 못 보게 돼버렸거든.
네.
문과 시험을 못 보다 보니까
이과 시험을 보면 되죠.
음, 그렇지. 대과 시험을 못 보니까 대과 시험,
음.
아, 아,
과거 시험. 그러니까 문과하고 무과가 있잖아요. 그죠?
아, 네.
예.
싸우는 거랑 공부하는 거.
그렇지.
네.
문과, 무과가 있는데 이제 시간이 벌써 우리가 한 시간 이십 분이 지났는데
아, 네네네.
네.
그 안중근 의사 어머님이
아.
네.
조마리아라고 되게 유명한 분이잖아요.
음, 외국분이에요?
아니, 그 세례명.
아.
예, 예. 그래서 천주교 신자여가지고 <laughs> 그래서 어, 마리아라고 하는 이제 세례명을 받았거든.
죄송해요. 제가 잘 몰라가지고.
근데 안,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본인이 웃어?
아, 너무 말하고 제가 너무 무식해가지고. 아, 저 진짜 왜 이러죠? 죄송해요.
아니, 아니, 괜찮아요.
아,
다 우리 아나운서도 처음에 막 그랬어요.
아, 네.
이게 전혀 문제 안 돼.
아, 네.
어, 그리고 아, 단순하게 첩보, 탐문 수준이 아니죠. 왜 그러냐면 첩보 탐문 수준이라고 한다면 음, 그 사드 펀드, 아니 그 저기 뭐야 사모펀드와 관련해 가지고 그, 그 <laughs> 아니 내가 요즘 뭐 너무 꽂혀가지고 어, 사모펀드 관련해 가지고 아니 오늘 본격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엉덩이 운동을 해요?
저는 그냥 타고났거든요.
아, 타고난 걸로는 안 돼.
예. 아, 해보고 싶었어.
아니 이게 이제 뭐 부피랑 거의 밀도는 좀 다른 부분이니까.
음. 내 부피 알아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예, 이게 이제 운동을 해야 되는 거니까.
<laughs> 내 부피 본 적 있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네.
오윤혜 씨는 이제 뭐 받침만 들어가면 헤매는 정도의 수준입니다.
네, 저는
아, 그렇습니까?
아, 한글을 굉장히 버거워하는 처녀예요. 아, 처녀가 아니죠.
네네네.
네.
예.
예, 여성.
<laughs> 네.
예, 여성입니다.
네,
예.
네.
여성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한국어는 굉장히 자연스럽게 잘하시는데
네.
네.
한글을 좀 버거워하신다.
많이 먹어요.
버거워해요.
네.
네.
쓰려면 진짜 다 막혀요.
네.
네.
네네. 예. 그러면 이제 오윤혜 씨한테.
네.
예. 그 간혹가다 이제 뭐 애가 끓는다, 애 끓다, 뭐 애가 끓다 이런 표현도 쓰는데
음. 아.
그래요. 네.
그때 그 애가 뭘까요?
애.
애.
어.
애쓰다. 애쓰다 할 때.
그러니까 애가 뭐냐고. 애가 뭐냐고 그래서.
그러니까 그게 애가 뭐냐 이거예요.
어.
아, 무슨 뜻이냐는 거예요?
예, 예, 예.
어.
마음, 마음.
마음, 아, 마음은 아니고요.
어.
아니고.
예, 뭐 집에 있는 애를 물어보는 것도 아니고,
그건 아니겠죠?
어, 자, 유머가 간, 간간히
예, 어린애도 아니고,
네.
들어갑니다. 유머가 간간히
네,
네. 애,
너무 싱거운 건 싫어하셔.
예,
간간히 소금을 뿌려줍니다.
애가 무슨 뜻이냐는
어, 애가
그렇죠.
거죠?
뭐를 지칭하냐 이거지.
예,
신체의 한 부분이죠?
예.
신체 한 부분.
마음 아니라는 거죠?
어, 마음은 아니에요, 사실은. 이제 어, 물론 이제 예,
어, 구체적인 신체입니다.
알아요, 다?
예, 예, 네네.
저는 알고 있습니다.
가슴.
가슴.
<laughs> 쟤는 뭐만 하면
<laughs> 그러니까
아니, 마음, 가슴.
가슴이야.
마음을
아,
네.
가슴으로 바꾸신 거예요.
아,
네.
아, 이게 대단합니다.
네네네. 네.
예, 근데 예, 예, 어, 귀는 아니고요.
애가 끓다? 어, 모르겠는데 귀? 아, 시-,
아, 뭐.
예, 이게 이제 애가 그 창자입니다.
신체의 어떤 부분.
창자.
창자.
그거 어떻게 알아요?
예.
아, 이건 뭐,
아니 그 이제 우리가 이제 비견할 만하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 여기서 이제 견은 뭘까요?
어.
견.
일단 기본적으로 오윤혜는 비견될 만한 이런 표현 자체를 안 씁니다.
예.
음.
어.
네.
아, 비교, 비견할 만하다.
네네.
어.
비교해서 견주다.
어, 그렇죠, 그렇죠.
와우. 어, 그래서 그 견이 뭐냐는 거지. 견.
예, 예, 예.
견이 뭐냐고요?
네, 견이 뭐냐?
견, 견. 어.
잠깐만요.
예.
비교해서 견주다.
네.
어.
근데 견이 무슨?
견이 뭐냐?
견.
예.
우리가 저 힌트를 드리자면,
네. 의견!
예.
아니, 이제 힌트를 드리자면
의견은 아니고, 예.
<laughs> 네.
<laughs> 총을 견착한다 이런 표현을 쓰거든요.
네네.
견우다.
예.
어, 견, 견.
견우다.
예, 예, 예.
어.
방향.
전우다는
아유, 답답해 진짜.
지금, 지금, 지금
아니고
<laughs> 예.
네.
힌트는 어, 그냥 못 들은 걸로 하세요.
아, 네네네.
예, 전혀 도움이 안 돼요.
어,
신체의 한 부분이에요, 이것도.
관계가 없어요. 예, 예.
이것도요?
음.
어.
신체 한 부분. 어, 오윤혜 씨 아직 저 오십 견 안 왔죠?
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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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이제 다 됐다.
어깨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금이 저릴 때가 있죠, 간혹.
아, 오금이 저리다.
음.
근데요.
어.
아까 정영진 씨가 오금이 조금 저렸을 것 같아.
네, 오금이 저렸어요. 아까 이제 문자
음.
예.
받고 오금이 저렸어요.
네, 예.
네.
그,
아, 그, 오, 오금이 무슨 뜻이냐면.
오금이 저리다. 오금이 뭐냐?
네, 오금이 이제 신체의 어떤 부분을
어디냐, 어디냐.
오!
가리키느냐.
어, 오금.
오.
방광!
또 오줌으로 간다. 쟤는 아, 오줌으로 가, 쟤는.
어, 아니, 잠깐.
네, 네.
어.
오금이 저린다고.
예.
오금이 막 저려.
아니, 예, 예.
아, 손발!
아.
아니, 근데 그죠.
나 진짜 모르겠.
문제를 내는 재미가 있네요.
아니,
예.
<laughs>
진짜 모르겠네.
이 오,
힌트를 드리자면
예.
예.
씨름에서 오금 당기기가 있어요.
어, 네, 네, 네.
오금 당기기. 뭔가를 당길 수 있는 분.
고추! <laughs> 당기면 안 되는 거지. <laughs> 어디, 어디를 당기지?
<laughs> 아, 네.
어디 다, 당겨야 되는, 당...
네. 요게 이제 그 무, 무릎 아래, 예, 무릎 아래, 어, 어, 아, 종아리 위에, 예, 그 이제
허리! 아, 무릎 아래 종아리.
그러니까 무릎 뒤편.
오목한 부분, 예, 뒤편.
예.
그걸 뭐라고 하는데?
거기
오금.
아,
오금이에요, 거기가. 예,
어.
거기가.
그래서 이제 고기를 당기는 거죠.
오윤혜 씨는 무릎
씨름할 때. 예.
예. 네.
뒤편을 물론 일상에서 부를 일은 없는데 그걸 뭐라고 지칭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냥 저는 무릎 뒤.
그렇지, 그렇지.
아, 무릎 뒤.
예.
어.
<laughs>
쓰리어.
쓰리어.
아, 전두환의 쓰리어가 있었습니다.
허경영? 아니요, 씨는 왜?
와 진짜 나 반했어.
<laughs>
야, 쓰리어를 얘기하는데 역사 시간에 허경영 나오는 건 제 인생 처음입니다.
허경영, 허참, 허문도.
아, 죄송해요. 아, 진짜.
야, 아니 아니요, 아니요, 죄송한 게 아니고 진짜 이렇게 할 수가 있구나.
네. 아, 아,
예.
아니 근데 우리 저
진짜.
어, 아
역사학자라면
네, 제
맞아,
이런 분들
수준이
맞습니다.
몰랐던 걸 알려주는 게 역사학자죠.
맞아요, 맞아요. 예. 혹시 쓰리에스 정책 이런 거 들어?
전혀 몰라요.
그러니까 자, 어디서부터 설명해?
쓰리에스.
맞춰봐 빨리.
아, 섹스!
어.
어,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그리고 또, 또, 또.
그거, 그거 조장했던 거 있었잖아.
어, 또.
어 맞아 맞아.
어. 두 개 맞춰.
어.
그거를 많이 하라고.
어 그러니까 정치에 관심 안 두게 하려고 섹스. 너 섹스 하면은 정치 관심 없을 거 아니야.
섹스를 많이 하라.
그러니까, 어, 맞아.
또 뭐 할 때 정치에 관심 안 둘 것 같아.
또 S로 들어간,
어 S로 가야 돼. 근데 S 아는 단어가 섹스 하나야.
어, 지금 그거밖에 기억이 안 나.
<laughs> 아는 단어 뭐라도 아는 단어 있으면 떠올릴 텐데.
쓰리 에스를, 아, 뭐가 있죠?
자, 영화 스포츠 갑니다.
스포츠! 그렇지.
음.
자, 영화 쪽으로 한번 S, S를 빨리 기억해 보세요.
영화? 영화?
영화의 S라는 단어 하나 찾아내면 대박 납니다.
영화, <laughs> 잠깐만.
영화의 S, S, 시네마.
에, 영화, 시네마! 아니, 아니다. 아, C다, 그거 C.
시네마 C, 스크린, 스크린,
시네마.
아, 스크린.
자, 자, 시네마는 이제 앞으로 S로 씁니다.
아, 말씀해 주세요. 아, 죄송합니다. S.
네.
알았어요.
네, 시네마는 S야.
C.
죄송한데 오윤혜 좀 보면서 하세요. 네, 자꾸 피하지 마시고 피한다고 될 일이 아니에요.
아니 근데 이 저기 방송에서 볼 때보다 굉장히 미인이셔갖고 제가 좀 눈을
저 그런 얘기 하지 마시고. 네, 네, 네,
저런 걸로 넘어가려고 그래.
제신하는 거 아니야.
네, 네.
생각보다 길어지는데.
이게 오 분 철학인데 오윤혜
안 돼.
그러니까.
때문에 이게 오십 분 철학이 돼.
근데 어쨌든 매트릭스를 나가야 어, 매트릭스였다는 걸 알 수 있다가
그렇죠. 그렇죠.
어,
예.
포인트죠?
네,
네.
그 포인트.
어,
경험적인 세계도 확실하지 않고 직관적인 세계도 확실하지 않아요.
음, 확실하지 않고 심지어 나의 존재도 확실하지 않아.
아니죠.
어,
어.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우리가 모든 것을 의심을 했는데 의심하지 못한 게 하나 있어요, 지금.
음.
뭘?
뭐요?
나 다 의심했는데.
음?
내가 의심하고 있다는 사실.
아,
어, 숨 막혀. <laughs> 지금 숨이 안 쉬어져. 아, 철학 너무 어렵다.
왜 또 의심해?
그 의심을 안 하면은 나는 존재 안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아, 의심을 안 하고 살면은 이 더하기 삼이 오야, 육일 리가 없잖아.
어.
이렇게 의심 안 하고 살면 전 존재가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생각을 해보니까 일단 그냥 가죠.
네. 네.
화가 잔뜩 나셨어. 네. 지금 뿔이 잔뜩 났어. 삼일절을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이거 음력으로 하는 거냐. 이게.
아, 됐어. 내가 언제 그랬어. 왜 이렇게 구라를 쳐. 아직도 방송을 팔십 년대처럼 해.
어, 그래.
이상한 사람이네.
이 상처를 극복하려면 항상 새롭게 역사를 써야 되거든요.
음.
지금까지는 항상 뭔가 우리가 일본 제국주의에 당했다.
음.
그래서 일제 강점을 당했다라고 했는데 바로 그게 아니라 이제는 삼일운동 백 주년을 좀 더 적극적으로 해석해가지고 이제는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이다.
아. 자, 우리가 그 당한 역사에 우리 기억, 그, 그런 정통성으로 우리가 기억하지 말고 우리가 거기 극복해낸 역사로 가자.
당했죠. 당, 그렇죠. 음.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런 의미죠.
네.
음. 여기까지 됐죠.
의미가 깊죠.
이분은 전공이 뭐예요?
이분은
아니, 대본을 한 번 보지도 않고 막 계속 처음부터 끝까지 쉬지도 않고 말씀하시네.
대본을 안 봐. 대본이 없어, 이분은. 어. 이분은 이제 전공이 암기야.
아,
<laughs> 모든 걸 다 외워버려.
역사 선생님이신가?
아니야, 아니야. 그냥 그런 게 없어, 전공이.
아니요?
자, 이 정도 수준인데 너무 지금 지금 그 너무 현학적으로 얘기하면 얘가 못 알아들어요.
아, 그럼 네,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 드리죠, 뭐.
야, 근데 솔직히 뭘 현학적으로 했냐?
네.
야, 지금까지 한 거 중에 현학적으로 한 거 하나도 없어.
아니야.
유족 대표 삼십삼 인까지 지금은 머릿속에 담겨 있습니다. 맞죠? 그 머릿속에 담겨 있죠? 삼십삼 인까지는. 뭘 노력해?
노력하겠습니다. 노력하는 거지. 거, 거, 거짓말을 할 수는 없잖아요.
야, 삼십삼 인 누가 이름을 외우라 그랬냐? 뭘 했냐?
네, 삼십, 삼십삼 명.
삼십삼 위는 몇 명일까요?
아, 진짜.
아, 미안합니다.
아, 아, 뭘 예리해.
와, 정영진 예리해. 어.
몇 년?
중요한 의미.
예.
왜 중요하죠? 삼일운동?
씨앗이니까.
음?
에이, 우리가 농사 지은 게 아니잖아.
씨앗? 아니.
<laughs> 야, 왜 농사 얘기를 해?
아니, 오빠 그랬잖아.
아니, 맞습니다.
모든 그 운동의
어.
네. 독립과 자유를 위한
어.
씨앗이라고.
씨앗이고 통일을 위한 그렇죠.
아, 예.
걸음이다.
네.
음.
음.
음, 음.
씨앗입니다.
그래서 이제 삼일운동 중요하고.
네.
그리고
몇 년 됐다고요?
십구 년.
아, 십구 년 된 게 아니라 몇 년, 백 년
아, 백 년.
아.
네.
됐습니다. 네. 그 정도면 됐다.
아,
아, 이 정도 안고 가자. 요즘 뭐 방송을 많이 해서 그런지 옷을 또 많이 새로 사나 봐.
네. 아, 그래요? 오늘 좀 마음에 들어요?
어. 아니, 마음에 든다는 게 아니라 어, 옷을 많이 사는 것 같아서.
체육패스. 아, 네. 아니, 옷이 마, 마음에 드는데 왜 내 눈, 내 눈을 안 보고 왜 아래만 보는 거야?
음.
<laughs> 시선이.
예, 이거.
아, 마음에 들어요? 오늘 원피스
예, 이상한
아 근데 진짜 왜
스타일?
친구입니다.
네.
아래로 시선이 가지?
아니, 내 눈을 보고 얘기해야지.
아니에요,
오늘도 이거
뭔가 이상하네.
저는.
예.
풀어요?
아, 이거 뭡니까 이거 지금.
아, 아이.
원하시.
뭐 그 사이비 교주들이 실제로 이런 조현형 성격 장애가 있는 사람들이 꽤 있다 그래요.
네. 아, 그래요?
아, 그럴 수 있겠다.
예, 예.
네.
어.
그리고 자기가 초능력자래.
아, 허경영!
어.
어.
약간 요런 스타일.
아니, 지금, 아니 오늘 잠깐만.
너무 크게 말하면 안 돼?
그게 아니라 실명 거론하면 위험해.
네. 아, 알았습니다.
어, 그냥 나로 가. 그래서 그렇게 한 거야.
아, 알겠습니다.
어.
네.
네.
음, 실명 안 거론하고 그냥 내 눈을 바라봐.
네.
아, <laughs>
아. <laughs> 네. 네.
요즘은 트위터는 예, 요즘 X라 그러죠?
X. 예.
네.
예, X에 뭐 보니까 뭐 실버 마크를 달라고 막 그러시는 분 있잖아요.
네. 아.
진짜. 아이, 왜 그러세요?
아, 왜 그래?
아, 그게 필요한 거구나.
아니 실명 나 안 한다니까 나는. 예?
어.
아, 뭔 얘기 하시나 했네.
아, 난 실명을 안 한다고.
아, 실명을 안 하는 거지.
아니, 지금 내가 오윤혜로 몰았잖아.
사이코패스나 소시오패스가 사회적으로 성공한 확률이 더 높다고
높죠?
아,
그러더라고요.
네.
진짜요?
어.
예, 실제로
높아.
어.
어, 어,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어쩐지 네. 공감 능력 좀 뜨, 떨어져. 내가 오빠한테 좀 힘들어.
아,
그래도 맨날 이거 있잖아. 따봉.
음.
그냥 이것만
그거
아, 왜 자꾸 근데
보내.
얼마나 큰,
그것만 쓰는 거예요, 형?
아니, 진짜 왜 그래요? 공감 능력이 없나 봐, 이 사람은.
아니, 우리 힘들어 가지고 좀 형한테 고민 상담하면 그냥 이것만 보내.
어, 그냥 이거야. 어떻게 하라.
큰 힘이 되지 않니?
아, 진짜.
<laughs> 전혀 안 돼요.
아니, 좀 돈 주고 사서 더 큰 따봉을 주든가.
어, 큰 힘이 될까 봐 되잖아.
어, 어.
아, 진짜.
아, 오, 야, 내가 최고인가? 이런 생각 안 들어?
아, 진짜. 아니, 안 든다고.
어, 네.
네.
자기애성 성격 장애.
어, 이거 나 같은데?
자기애성. 요거는 이제 오윤혜야.
아, 어, 자기가 제일 잘난 줄 알아.
나, 나를 너무 사랑하는 거 아니에요?
어.
잘난, 예.
예쁘죠, 본인이.
제 얼굴 보면요.
에이, 설마 그렇진 않겠지.
음.
너도 야 인간이냐?
솔직히, 아니, 눈, 코 하기 전에 사진은 내가 다 불태웠어.
야, 씨.
근데 눈, 코 하고 나서는 이 정도면 선방이다.
어. 에이.
아, 그래요.
에이.
알겠습니다. 본인도 눈, 코 해봐요.
에이.
확실히 달라질걸?
아니야, 아니야.
네, 네, 네. 근데요.
예.
어, 예쁘다고 생각 안 합니다, 오윤혜도.
네, 자기애성.
아, 예쁜데 왜?
네.
예. 그럼 A 입자를 우주의 왼쪽 끝으로,
음.
왼쪽 끝으로
B 입자를 우주의 오른쪽 끝으로, 예, 바이든 하면 이 두 개의 거리가
보냈어요. 음.
음.
엄청나게 멀리 떨어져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음.
바이든이요?
아니 날린다고. 예, 양쪽으로
어, 날리면.
아, 아, 네.
날리면.
내가 언제 바이든이라고 했어요?
어, 잘못 들은 거야. 아, 날리면.
아, 아, 날리면 그렇네요.
어.
날리면이라고 그랬어요.
난 내겐 바이든으로 들리는데 자꾸 날리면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 <laughs> 날리면.
관찰의 이론을 의존성.
아, 네.
저분 오늘
어,
아, 그래요?
특이하네.
어, 저쪽으로 잡으셨어.
관찰의 이론을 의존성.
어, 자,
이론을 깔고 듣지 마.
양쪽으로?
예,
알았어요.
어.
날리면 두 개 입자가,
네.
<laughs> 이분 특이야.
두 개 입자가?
아, 이분 특이하네 오늘 보니까.
자, 여기에 그 글리세린이 있는데요.
예.
예, 글리세린 안에 실린더를 넣고 잉크를 넣고 돌려요.
색깔을 세 개를
예.
네.
어 돌려.
그러면 저렇게 잉크가 섞이겠, 섞이겠죠.
어,
예.
네.
당연하죠.
이때 섞인 잉크에는 아무런 질서도 없고 패턴도 없죠.
음, 음, 그렇죠.
음.
그냥 막 섞였어.
막 섞였지.
그죠?
어,
근데 저거를 다시 반대로 돌리면 어떤
응.
어,
현상이 나타나면
어머!
이렇게 돼.
저 잉크가 다시 나타나.
우와, 대박 아니야? 야, 이거 규칙이 있었다는 거야.
오.
오.
우와,
그러니까 아무런 질서와
음.
와,
패턴이 없는 것 같잖아. 우리가 세상 살면서 보이는 것들이.
그렇지.
네.
음, 설명을 못할 뿐이었어.
그죠? 내가 꿈속에서 귀인이 나타난다고 했는데 우리 막내 작가가 나한테 그 다음날 전화 걸 내가 어떻게 알았어?
와,
음.
그런 사건들 사이에도 질서와 패턴이 있다는 거예요.
어.
설명을 못할 뿐. 지금 난리 났다. 지금 야, 댓글 난리 났어.
그럼 지금 잉, 아, 그럼 잉크도 살아있다는 거예요?
대박이야.
아니.
아, 형, 형, 그냥 형 한번 키워봐 너도.
뭔가 이렇게 펜, 아니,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존재가 이거는 잉크는
어.
어?
생물이 이런 거 아니잖아요.
그게 원래 맨 처음 잉크 넣을 때랑 같은 상황일 수가 없을 것 같잖아, 느낌은.
원상복구로 돼. 그렇지.
네.
근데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어.
근데 뭘 넣어도 그렇게 돼요?
뭐, 뭘 넣고 싶은데?
글리세린에는?
넣어줘, 형.
내 얼굴
제발 넣어줘 하나만. 뭐 얘기해 너도.
뭘
뭐 넣고 싶?
넣고 싶은 거 얘기해.
넣어도 그, 뭘 넣어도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고 이제 판, 판 키우지 말고 이게 다음 판으로 갑시다.
옛날처럼. <laughs>
어떤 철학자를 우리에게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예, 오늘 그 비트겐슈타인이라는 철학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텐데요.
비트겐슈타인.
예, 비트겐슈타인.
오윤혜 씨는 오늘 처음 들어봤습니다.
자, 프랑켄슈타인이랑 뭐 이렇게 비슷한 느낌인 것 같은데?
아, 예, 아, 비슷한 사람, 예.
그죠?
타임지에서 영향력 있는 인물 백 인을 뽑았어요.
네.
이십 세기 토탈.
예, 토탈.
어, 백인.
와.
예, 거기에 뭐 처칠, 간디, 네,
와.
음.
아인슈타인. 유일하게 철학적으로서 꼽힌 사람이 비트겐슈타인이야. 예,
우와.
그러니까
대박.
예, 가장 큰, 아, 그렇죠.
샤르트르 이런 사람도 안 됐는데 비트겐슈타인이 됐다는 거예요?
뭐 샤르트?
예.
와.
도, 도올 선생님도 안 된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와, 대단한 거야. 도올도 안 돼.
어, 네.
예, 비트겐슈타인이 좀 말투도 좀 그렇고 이상하니까,
아, 진짜 이상했나 보다.
음.
예, 야, 너 나한테 오지 말고 저 러셀 찾아가라고. 그래서 러셀한테 이제 퉁쳐요.
음.
아,
음.
예, 그래서 이제 예, 버틀런트 러셀.
버틀런드 러셀이에요 혹시?
헉, 오빠
아.
예, 맞습니다.
알아요?
아는 사람이야?
오씨, 뇌생남.
아, 유명한, 유명한.
아, 유명하다는 얘기 하지 마.
유명해?
그럼 내가
러셀 크로우 알아요? 우리 알죠? 러셀 크로우 영화배우.
너랑 같이 가고 싶지 않아.
근데 이제 어느 날 밤에 어, 비트겐슈타인의 러셀의 연구실을 찾아가요.
네.
네.
문을 두들겨요.
음, 똑똑똑.
들어오세요. 끼!
아, 우리 진짜.
나 준비 많이 했어 오늘.
아, 진짜.
하도 재미없다 그래갖고 용기 많이 낸 겁니다.
박수 쳐줘야지.
아, 여기.
예.
네. 이.
그러면서 이제 러셀한테 물어봐요. 솔직히 말해달라. 나 철학적 재능이 있는지 없는지.
뭘?
아,
글을 하나 써오라 그래요. 글을
네.
오.
써야 이제 봐야 될 거 아니야.
아, 러셀이.
오, 예.
네.
예.
아,
그래가지고 이제 방학 동안에 글을 써가지고 이제 방학이 끝나고 이제 직접 글을 가져왔는데 딱 한 줄 읽고 얘기해요.
네.
야, 너 철학해라.
음.
내가, 내가 제자로 받아줄게.
헉!
이렇게
뭐 무슨
그 한 줄이
얘기를 합니다.
글이었길래?
뭔데요?
모르죠.
아, <laughs> 대단히 고맙습니다.
<laughs>
문 닫고 가세요.
감사합니다. 끼.
오늘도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 편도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